안녕하세요, 우주티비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블랙홀 시뮬레이터 하, 라고 다시 왔는데요. 어, 어, 별 달라진 건 없네. 어, 어, 이거 모아뒀던 거 팔을까요? 아, 팔기엔 너무 아깝다. 뭐야, 이 친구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크죠? 어, 뭐야. 으악. 슉, 슉. 어, 꽉 찼다. 슉, 슉, 슉. 블랙홀 한번 사볼까요? 어, 어, 이천 원. 음, 돈 다 날렸군. 오천사, 음, 다 날렸군. 파란색이다. 뭐야, 이거 왜 안 돼? 됐다. 쩝쩝, 쩝쩝, 쩝쩝. 어, 먹, 먹티, 먹티. 아, 아, 먹어줘라, 먹어줘라, 먹어줘라. 먹어줘. 먹어줘. 쩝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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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쩝. 키보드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릴 것 같아. 어, 뭐야. 아, 맞다. 일일 보상. 일일 보상이 십 원 똑같이 주네. 우, 풀도 먹고 나무도 먹고. 쩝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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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쩝. 위험한 사람은 없는 것 같네요. 어, 쩝쩝 쩝쩝. 자동차 먹어야지. 엎치죠. 왕, 내가 될 거야. 그때처럼 다리 먹진 않겠죠? 엎첩. 아, 뭐야, 벌써 다 샀어? 삼천 원? 사천 원이네? 그럼 이걸로 에너지를, 뭐야, 왜 안 눌러져? 아, 됐다. 한 개밖에 못 사네? 엄청 비싸네. 어, 저, 저건 뭐지? 펫뽑기다. 천 개, 천오백 개, 이천 개, 이천오백 개? 엄청 비싸네. 다, 일단 먹, 한 개 먹어보면 슉! 엄청나게 큰다. 아, 짜짜짜짜짜. 어, 이 친구 잡아먹고 싶은데 안전지, 안전지대예요. 쩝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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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쩝. 오, 벌꿀이다. 벌꿀, 꿀 내놔. 친구야, 꿀 내놔. 아, 그때처럼 또 띄워져 있네. 기분 나쁘게. 아, 어, 컨테이너까지 먹고.
어, 자동차까지 먹고 나무 먹고. 뭐야, 이거 왜 안 먹어져? 뭐야? 야, 먹어져. 어? 뭐지? 뭘 먹은 것 같은 기분 탓인가? 저 깃발 내가 차지해버려야지. 바로 갑시다, 여러분. 자, 오호! 아! 으악! 와, 엄청 강해 보여. 뭔가 기운이. <laughs> 에헤, 친구야, 놀랐지? 이제 약간, 뭐야, 쟤 완전 돌려 돌려 돌림판을 차지해버렸어요. 어, 이제 좀 평, 평온하네. 앞짝짝짝짝짝짝짝짝짝 짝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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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. 친구야, 주황색으로 뭐하니? 파랑색으로 해야지. 와, 이제 빨리 보이긴 하는데 사천 개를 언제 모으죠? 제 상대 볼까? 어, 뭐야? 오, 이겼다! 개꿀. 몇 개 얻은 거지? 이젠 호수까지 그냥 지배해주고. 앞자, 뭐야, 이거 왜 안 먹어져? 카노. 카노야? 어, 뭐야, 아까 전에 뭔 그림자가 보였는데 기분 탓인가? 어쨌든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쩌쩌쩌쩌쩌쩌. 아, 그리고 진화 같은 것도 이, 있나? 다른 거는 다 그런 게 있던데. 뭐야 이거. 같은 행성의 육을 선택하여 업그레이드 하십시오. 육? 육이 뭐지? 어쨌든 육을. 어, 친구야, 니 먹고 싶다. <laughs> 한번 샵에 가봅시다. 상점에 바로 가지고. 어, 초보자 오백 케이. <gasps> 와, 겁나 비싸. 뭐야? 뭐야, 이상한데? 아닌가? 야, 다 내놔, 다 내놔. 아하하하. 이제 저도 고수가 됐다고요. 쩌쩌쩌쩌. 앞짜짜짜짜짜. 오케이, 이제 얘 빨아들일 정도 되지 않았나? 오케이. 뭐야, 한 번 이천이. <gasps> 와, 겁나 빨리 올라. 바로 블랙홀 사줍시다. 구입? 충, 충성자? 아우, 발음하기가 어렵다. 아, 못 사네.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업쩌쩌쩌 쩝쩝쩝. 이쪽에 있는 하, 컨테이너 하나를 먹으면 저도 돈 빨리 오른 거 봐라. 와, 아뼈 짭짭짭.
쩝쩝쩝. 쩝쩝쩝. 오, 아, 나 집인 줄 알았는데. 어, 저쪽에 작은 친구가? 하하하. 아, 먹어라, 먹어라, 먹어치워라. 와, 내, 제가 삼 등이에요. <gasps> 오케이. 바로 해주고, 요것도 컨테이너도 먹고, 컨테이너도 먹고. 야, 그거 나 옛적 건데, 옛적? 오케이, 역시 옛적 거라서 잘 먹는군. 오케이. 어, 저쪽에 볼꼴이 있다. 어, 저거 이 등 같은데? 이 등 같은데, 아하! 몇 등이야? 일 등이네? 와, 벌꿀 엄청 비쌀 것 같은데? 그쵸, 여러분? 전 코빼기도 안 보여요, 벌꿀이. 아, 꿀 먹고 싶어. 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짭, 짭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짭이 많이 나오지? 오케이. 먹고, 업적, 업적, 업적. 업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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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적. 오케이, 바로 먹어주시고. 오케이, 바로 먹고, 바로 먹고. 이건 왜 안 먹어져? 이건 왜 안 먹어져? 오, 친구. 친구. 친구가 너무 강해. 한테 어, 뭐야. 아, 쌀마 했었는데, 저 정도면. 아, 아깝다. <laughs> 아, 이걸 팔고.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아, 아, 여기 어디야? 어, 팔아버렸다. 괜찮아, 에너지 살 거야. 딱! 구입? <gasps> 사천 원. 친구야, 니 아직도 그런 거 들고 있니? 친구야, 봐봐. 한 개 먹어볼게. 두 개 먹어볼게. <laughs> 세 개 먹어볼게. 네 개 먹어볼게. <laughs> 순식간에 커져. 커져. 블랙홀의 왕이 되자. 하하. 그냥 다 빨아들여. 그리고 이런 물약 같은 게 있는데. 뭐야, 이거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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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어렵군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블랙홀 시뮬레이터에 돌아왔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그럼 안녕!